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퇴사 날입니다. 와, 진짜 오지 않을 것만 같았는데 드디어 이렇게 퇴사 날이 다가왔습니다. 12월 19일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퇴사하기 때문에 이제 선배님들께 드릴 선물도 준비를 했거든요. 짜잔, 이렇게 그냥 오셜록 티 세트랑 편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진짜 마지막 퇴사인 게 안 믿겨요. 아, 배고파. 6개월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진짜 모르겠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얼른 또 마지막 출근을 잘 마무리하러 가야겠죠? 네, 마지막 출근을 잘 하고 오겠습니다.
단답형만 나오고 객관식 문제가 많고. 근데 이 점수다. 아니, 이건 의지가 대단하다고 칭찬해 주시면 안 된다니까요. 아, 이건 안 돼요, 안 돼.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너 열심히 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를 자꾸 칭찬해 주는 게 독이라고 생각해요.
Back, baby, tap in. DJ Precise, tap, tap, tap in.
I go on and on, can't understand how I last so long.
언니가 퇴사 선물로 준 모자.
뭐하고 있나? 뭐하고 있나 했네. 진짜 유튜버다.
완전 나 홍대 사람, 홍대 모자 같아.
네?
힙해서. 나이스.
나이스.
아, 끝. 진짜.
난 아직 아닌데.
내 자리 안녕. 6개월 인턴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정말 길기도 했고 짧기도 했는데 이렇게 정리된 제 자리를 보니까 정말 실감이 나네요. 대박이다. 와. 잘가 채널A. 와, 저는 이제 진짜 찐 마지막 퇴근을 합니다. 예. 퇴사하고 나서는 역시 소울푸드지. 진짜. 나의 떡볶이. 아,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랑 간이랑 단무지랑. 아, 진짜 오늘 완전 배 터지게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육군과 해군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미션 데스매치. 추가 미션을 하달한다. 격발. 저격 개시.
아니, 추가 미션 하나 한다고 격발 바로 하는 거 개킹받아. 나 어떻게 해야 돼? 찍고 있는 거야? 비디오.
유튜브 찍어줘요.
나나.